아랍 사람들은 탑을 전부 다 사각을 쌓았어요. 스페인 땅에 와서. 전부 다 사각을 쌓고 기독교는 전부 다 원형을 쌓습니다. 그래서 사각탑은 아랍의 탑이라 이렇게 보시면 돼요. 자, 왕이 저 안에 왕궁이 있으니까 이게 알카사르는 왜냐고 아까 설명했잖아요. 얼마나 편했겠어요. 이 탑이 이것도 삼 미터 이게 벽이 벽 두께가. 거기 어, 그 뒤에 보면은 한 이 점 오 미터의 병사들의 출입구가 있습니다. 왔다 갔다 하는 곳이. 어, 그러면은 왕이 우선 가면은 병사들 다 지키, 병사들 다 지키니까 얼마나 편했겠어요. <clears throat> 여기서 이제 벽이 올라가면 사다리를 놓고 올라가는 겁니다. 그럼 저후에서 꼬챙이를 막 꺾어라는 거예요. 꼬챙이를. 아, 그런 식으로다가, 어, 이제 적을 방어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. 아, 그러다가 아무리 뭐 영원한 건 없습니다. 천사백, 천이백사십팔 년에 결국은 페르난도 삼 세왕한테 모든 권리를 준 겁니다. 이렇게 그러면서, 어, 카톨릭가 됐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. 여기 아랍의 문양이 그냥 남아있잖아요. 여기요. 자, 여기 아랍의 입구 문은 가운데가 이렇게 튀어나왔어요. 고딕 양식은 이렇게 됐습니다. 고딕 양식은. 그래서 각 양식마다 문의 특징을 보면요, 다 달라요.